커리 커리?
거리 한 번 더 하자. 아, 근데 나 전판 파밍이 운이 좋아. 잘 나온 거야.
음.
나 사 배가 바로 나와서.
어, 나도 배울만.
큐비유 사 배로 다 먹었어.
어.
넌 배율이고 뭐고 킬은 못 냈어.
뭐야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 순정이요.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노래방.
우리 빨리 죽을게.
어.
천천히 죽어. 나 아직 들어가고 있어. 아, 죽지 마.
어. <laughs> 어?
네.
뭐야? <laughs> 그건 뭐야?
아, 죽지 마.
난, 난 어차피 아, 이럴 거면은 저거 의료용 키트나 먹어버릴 거.
아까 있었어?
어, 하나 먹었었어 시체에서.
바로 내려야 돼.
큐비지로 오 킬하기 벌써 두 번 깼죠. 양경훈과는 다르다.
그렇죠. 우리 또 내릴 것 같은데 아닌가? 뛰는 소리는 존나 많이 들리거든? 근데 안 보여.
누가 뭐래도 제가 이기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정작 한 팀, 두 팀.
와, 근데 다 나보다 빠르네. 나 맨날 제일 늦게 되는데 어떻게 킬 내는 거지?
아, 그
아, 쟤네 집으로 내리고 쟤네 반, 쟤네 반대쪽 거리야.
커리는 안 내리냐?
여기 너무 많다. 경훈아, 이 번 핑 개 많아?
어, 확인. 너 조심해야 돼.
어, 아, 근데 쟤네 우리 듀오잖아. 많을 수가 없거든? 쟤네 다른 팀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맞아.
그지? 아, 개머리 파먹었는데 엠포를 못 써.
괴롭 저기 있어. 엠포 여기 있어.
야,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엠포 여기 있다고.
아니, 아니, 쟤 뭐냐고.
어디?
쟤 지금 낙하했어.
응? 어디죠?
정면 저 산 뒤. 나도 엠포 있어. 근데 콩비지로 킬하기 때문에 못 쓴다는 거야. 저 산 바로 뒤. 저 산에서 내가 보이는 위치에서 낙하했거든? 약간 꽁킬 각 나오거든 지금.
눈 먹어버리기. 나 지금 안 가, 안 가고 있다, 글로. 나한테 또 이따가 혼자 싸웠다가 또 뭐라 하지 말고. 어, 뭐야? 호호. 저 집에서 쏜다. 아까 내가 말했던 핑 쪽 집에서 쐈어.
왼쪽, 왼쪽, 아, 여기 왼쪽으로 돌면 하나 있다.
저 집에서 쏜다니까?
킬. 아까 너가 봤던 일.
음, 내가 봤던 애.
그건 내가 킬했어.
저 위에 보인다, 저 위에 보인다. 저 위에 정면 나무 위에 있거든?
어, 나무 뒤.
이거 바꿨는데? 뭐야, 뒤에. 어?
아, 그죠?
먹을 거 있냐?
없어.
그럼 나 나간다.
같이 나가.
나 나가다 한 대 맞으면 죽어.
어,
어.
내 킬.
아, 나간다, 나간다. 아, 나 핑크에도 겁나 눈에 띄네.
홍비유가 어디서 썼지? 일단 그 집 털자.
털린 거 같아?
털린 거 같아?
음.
화면 확인. 좀 들었네.
안 털린 거 같기도 하고.
아씨, 가만 좀 있으지.
하면 우리 쪽으로 붙어요.
그건 네 쪽이지 우리 쪽이 아니에요. 전 이미 거기가 아니.
네. 확인했어요. 잡을게요.
나이스. 아, 뭐 먹을 거 없지? 안 내려간다 글로.
카구팔, 카구팔. 탄띠 있으면, 아까 카구팔 내가 먹었어.
카구팔 네가 먹은 거 아니야? 응, 탄띠? 알았어.
치크 패드도 있고. 오 탄 여유 있는데 필요 있어?
어, 아니 딱히.
약 있으면 좀 나 좀 나눠주라. 나 약이 진통제 하나밖에 없거든.
나 구상 하나 진통제 하나.
아, 오케이. 아, 나, 나, 아, 나, 아, 나 지금 진통제 하나 먹으면 되겠다.
주기 애매하지?
치크 패드 필요하면 말해.
어, 나 에스알 소음기
아, 있어.
있다고?
어,
에스알은 없냐?
있어. 카구팔 아까 먹었다 그래서.
아니 내 거.
없어. 아, 거기 없, 없더라고.
다 털었어. 바로 나와.
그렇죠.
내 노래보
내가 안 가, 내가 안 보냈는데?
난 안 뺐음.
너무 슬퍼. 어디 갔어? 누가 가져갔을까?
노래 안 틀어놔서 넘어간 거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아.
아니야, 나 노래 틀어놨어. 아, 노래봇이 좀 오류가 심해.
그럼 누가 데, 그럼 누가 데려간 거겠지?
그건 그래.
그럼 누가 안 들어갔어.
저도 스나 좀요 형님.
콩비유.
공비예요? 예, 그거요. 그거라도요.
여기 집.
아, 엠포 있는데 엠포를 못. 나 개머리판도 있는데 개머리판 옆에 엠포 떨어놔야지.
아니, 네가 콩비유, 아, 씨. 야, 여기 스커스.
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여기, 여기지?
자, 스크스라고?
내 집? 여기. 창문 넘어 바로 스커스 보여. 여기다 치크 패드 하나 떨, 떨궈놨어.
네, 스크스. 감사요. 뭐 이 정도면 뭐 싸울 파츠는 되네. 왜 에이알 앞대가리는 안 주냐?
들어갑시다.
아니 아니, 이 맵에서 가자. 삼거리는 좀 싫고 이제.
아, 근데 자기장 바깥으로 나가는 거네. 가지 말자. 미안, 미안.
자기는 바깥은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외곽으로 빠지는 거잖아. 지금 밖에 있는 애들이 글로 들어올 텐데 우리가 글로 가서 싸워줄 필요는 없지.
캄퐁 이제, 아, 지금, 지금 그 들어오겠다, 캄퐁.
응.
지금, 지금 들어올 타이밍.
이 집 먹, 이 집 먹고 뻑이면은 총 쏠 것 같은데 밖에서. 들어간 데 있는 거 조심.
알겠어. 같이 들어가.
들어가면 다 똑같아.
에이알 소음기.
아, 너무 좋고. 쌍소음기. 아, 근데 소음기 반동 잘 안 잡히는데.
아, 아, 여기, 여기, 아, 근데 여기 칠 탄이 남아. 털린 거 같기도 하고 안 털린 거 같기도 하고 칠 탄 두 개만 딸랑이 있는데?
대탄하고 치크 패드도 있는 거 보면.
안 털린 거 같지? 라이트 그립 여기 있다.
아, 라그 좋지. 지금은 없을 것 같은데 일로 들어오는 걸 조심해야 돼. 아마 다음 자기장까지 계속 걸릴 집 같은데.
뭐 없다.
에너지 드링크 있는데요?
먹어. 나, 나 제대로, 제대로 안 먹고 나왔어. 방명 쪽에 붙어있는 거지.
음. 아. 힙합 나 돌아와줘요 고창 선생님.
이런 새끼.
인디고 we just go. 아, 구상 몇 개 있냐?
하나.
어, 오케이.
もしもし.
Hi hi. 너도 나 하늘 키우기 동참할래?
이게 그렇게 재밌는 알피지 게임 있다 해가지고.
리얼 졸라 핫함.
아하.
<laughs> 양경은이 졸라 잘해서 다 잡음.
끝날려면 멀었, 멀었는데? 이거 반쪽으로 잡히겠는데?
아니지, 밑으로 잡히지.
아니야, 반쪽 일단 잡히긴 잡힐 것 같고.
그지 임마. 와, 파라다이스랑 뜨고 다 빠졌네. 어떡하냐.
와, 좆됐다.
근데 우리 이거 그냥 여기까지만 먹을래? 예, 아, 우리가 여기 털고 내려온 거냐?
어.
여긴 좀 별론데.
일단 위쪽으로 아까 우리 올라갔던 쪽 다시 가볼까? <clears throat>
아니면 저 옆에 먹을래? 여기 옆에. 여기?
저기 또 이따 진입 일단
아니지. 지금 라카즈도 그 자기장 다 빠졌는데 여기 오래들이 어딨어. 한풍 다 빠졌고. 이 생각에는 저쪽 얼마 없었던 것 같아. 설마 이 집에서 깍꿍이 있진 않겠지. 우리 저기서 저렇게 시끄러운데. 문 열지 말자.
안 열어. 아, 문 열 김에 어 하프 그립 어디 갔어? 문 열 김에 하프 그립으로 바꿔야 되겠다. 아, 더 시끄럽구만. 벌써 이제
이제 슬슬 시끄러워져야지.
허리 아닌데? 반 반쪽 위 능선 내 쪽 시끄럽다. 너의 내리 내 밑에 쪽이구나.
설마 반에서 싸우면 되나? 그치?
엠포 존나 널렸는데 엠포를 못 쓴다는 게 존나 아쉽다.
진짜 내 말이. 아, 주총 버리고 홍비지만 써야 돼. 우리 스쿼드로 치킨 먹기 미션인데 치킨 먹겠지 오늘? 이 정도 멤버면 솔직히 양심적으로 먹어야 된다.
음.
내가 똥 싸서 먹어주는 거야?
양심이 없네.
솔직히 삼 쿼드라 생각하면 그렇게 힘...
아, 오케이.
나 피, 피인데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막 힘든 건 아니지.
나는, 나는 아예 없는 사람 취급해.
삼 쿼드라 생각하면.
나는 가방 역할 할게. 제 사의 가방.
가방 역할을 할 거면은 연막이나 수류탄 많이 먹어줘.
그러니까 연, 연막 사십 개랑 수류탄 이십 개만 먹어놔.
아, 그럴게. 보이면 먹을게. 아, 조용히 해. 나도 총 먹을 거라고.
그러니까 먹지 말래.
짜증나네.
먹으라니까. 총 무게가 안 되잖아.
에, 아하.
올라가시네.
경훈아, 이거 자기장 우리 쪽으로 잡히면 치킨 먹고 아니면 그냥 뛰어가서 싸우자. 둘이나 기다리는데.
그러려고. 우리 좀 잡혔다.
야, 지 정신병자 자기장이네.
와, 진짜. 아, 근데 여기 차 있어. 바- 여기 차 있어.
너 무슨 뚝살 같은 거 들고 차랑 하면 죽여버린다 진짜.
아니, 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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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의 조랑말
여기 이렇게 해서 들어가. 밑으로 꺾어버리.
가능함?
어, 밑에, 아, 밑으로 꺾, 꺾는 거 가능함.
오케이, 믿고 감.
살짝 불안하긴 한데, 능선 여기 지나가는 거라서.
싸울까? 안 싸울까? 싸우자.
아, 자리 안 좋아, 여기. 존나 안 좋아.
뭐가 안 좋아? 짱 좋은데. 그치?
하나 더 있잖아. 어디야?
어, 저 길, 길 건너왔어 이쪽으로. 저 나무 뒤에 보이지? 개 잘하지 않냐? 치고 빠지기 핵장인. 근데 넌 싸워줘야지 임마. 오잖아.
바로 구상 빨아야 되겠다.
아주 잘했고. 아, 아 우리 차 있으니까 그냥 가방 먹고, 어, 가방 먹고 가자.
연막, 아예 연막 먹으려고 그냥.
차 있으니까 차라리.
나는, 어, 그럴까? 아니, 닿으면 아플까봐.
직선으로 들어오면 차 있잖아. 자기장 대고 들어가면은 뭐 그랑저랑 맞을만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나도 연막이랑 슈터만 먹게 가자 그냥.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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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바로 타야 돼. 자기장 도착하기 전에 우리가 자기장 먼저 도착. 돌아서 못 들어가. 빨리 와, 빨리, 빨리.
나 피만 채고 바로 들어가지.
출발하지 그냥. 이거 자기장 줄어들면 우리 못 버텨. 바로 부스트 밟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바로 일직선 바로 들어간다?
음, 일직선 바로 들어가. 야, 간제비 플레이 십오 자는
나 불안하게.
그냥 도로 따라서 허리 그냥 허리 가운데 도로 내려줘.
진로한 봐.
보급도 있네. 얘 집을 먹겠다고? 미쳤니? 난 이래서 얘를 좋아해.
왜 안 쏘냐? 다 우리 좋아하냐? 심지어 자기장도 걸려불어.
그러니까.
아싸, 집 없는 자기장 좋구요. 아, 너, 나 까빠를 못 먹은 게 크다. 돌아다니지 마, 이씨.
엎드려 있잖아.
나 치킨 각인데 지금. <coughs> 소리 어디 갔냐?
내가 뭔가 할래 했는데 뭐 할래 했을까?
우리가 자기장 끝인데 우리 쪽으로 안 들어올 수가 없을 텐데.
오른쪽, 바로 오른쪽 한 둘. 우리 볼 텐데.
봐봐, 뒤에서 오잖아. 아, 나 일어날게.
끝. 아닌데? 하나 더 있을 텐데.
뭐, 나 잡았어.
두 마리 길, 두, 이 길이야. 너 이 길 했어?
어, 나 이 킬이야.
한 길, 한 명 더 있을 텐데. 이거 기절에 저거, 저기 둘이었잖아.
여기 있잖아. 시체.
어.
깨진 군용조끼 먹어야겠다. 아닌가, 깨진 일레, 반 깨진 일레조끼 대 완전 걸레 군용조끼.
반 깨진 거를 먹는 게 더 낫겠지? 들어가, 들어가야 돼.
와, 겁나 아프겠네 이제. 야, 글로 뛰지 마라. 나 수류탄 던진다.
헤어서 먹을까? 이거 위험한가? 너무 위험하구나.
어, 뭔데? 뒤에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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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리 뒤에. 자기장 안에. 나한테 붙는다. 내 바로 옆, 내 바로 옆. 내 시체 앞, 내 시체 앞 돌. 내 시체 앞 돌. 여기, 여기, 여기. 빙글빙글. 여기, 여기, 여기. 됐어, 됐어, 됐어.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치킨 메타로 가자.
자, 하나.
저 무시해.
둘, 둘, 둘.
너만 혼자야. 너만 혼자야. 이 일이야. 이 일이야. 싸우지 마.
그래야지. 아, 근데 내가 들어가려면 저거 닦고 들어가야 돼, 전에. 자기장 봐.
아니야, 그냥 지금부터 왼쪽으로 돌자. 자기장 벽에 딱 붙어서.
왼쪽으로?
어어. 그냥 엎드려 있자. 나머지 하나는 저 반대쪽일 거야. 지금 안 싸울 리가 없잖아, 이 좁은 데서.
내 바로 앞에 있어.
봐봐. 저기서 넘어올라는 거잖아. 그래, 쟤네 위치 나도 봤어, 같이. 얘네끼리 안 싸우면 너 치킨 무조건 못 먹어. 이쯤? 넌 여기가 딱이야. 이 앞에 돌로 붙자. 어, 여기.
아씨, 그래도 안 걸리는데?
인 아니야?
여기 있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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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들어오라고, 왼쪽.
여기 있냐? 여기 있냐?
아니, 이 왼쪽 부르다고, 돌 왼쪽에. 아, 얘 잡으면 무조건 걸릴 텐데, 너.
안 잡으려고. 어.
됐어, 됐어, 됐어. 둘이 싸우게 냅두자, 둘이 싸우게 냅두자.
잡으려고.
물약이나 마셔. 지금 마셔.
카구팔 버립니다.
아니면 저기다 수류탄 까던가.
어?
저 집 앞으로 수류탄 까더. 수류탄 있잖아. 이 대 일 대 일이야. 저기 까자, 저기 까자, 저기 까자. 있는 거 다 까. 연막에다 다 까. 아, 저게 들어간다. 안 죽네. 이걸 잡자. 그냥 카구팔 버리지 말. 망했다, 이제. 저기다 수류탄 하나 더, 저기다 수류탄 하나 더.
없어, 없어, 없어.
니들끼리 싸울게. 지금 나온다.
각 안 좋아.
지금 쏘지 저 자기장 끝에 있을 텐데.
각이 안 좋아. 이 대일 같은데.
응, 이 대 일이야. 그래서 아까 쏘자는 거 하고 보내지.
좋됐다.
저 있다.
어, 저 나무에 하나 있고, 여기 바로 앞에 나무 하나 있고.
응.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아씨.
안타까운 이 등이네. 맞으면 끝이지 뭐. 맞으면 끝이지 뭐.
이 대일이라서. 어?
슈탄 있어, 슈탄 하나만 아껴.
아니, 아예 없어. 아예 없었어.
그러니까. 아깝다, 아깝다.
아, 육 킬 이 등. 아, 아, 아쉽다, 자리. 아, 카구팔 먹, 버리지 말걸.
얘들아, 들어와라. 아, 야, 진짜 저 멍청한 놈.
아, 괜히 버렸다. 아, 그거 바로 잡았으면 아, 먹는 건데.
친구들.
네, 네, 선생님.
뭐야, 근데 친구들이 아니라 친구 하나밖에 안 돼.
어, 영조 머리 아프다고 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명 구할라 했는데 안 구했어, 그냥.
큐.
하늘아, 너 안 뜨는데?
나랑 친구가 아니지 않을까?
아니, 어제, 아니, 어제 한 판 했을 거 아니야.
하, 그럴 수도 있겠. 내가 그 친추는 안 했을 수도 있지. 하늘아, 네 아이디 뭐야?
아니,